안녕하세요. 10월 21일 목요일 ANHTV 베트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항공사들은 승객의 예방접종 의무화 규정을 해제했습니다. 교통부는 10월 21일부터 전국의 모든 항공편을 재개했으며 승객과 동반 어린이는 이전의 규정처럼 백신을 접종할 필요는 없습니다. 10월 21일부터 11월 30일 말까지 항공운송 계획의 새로운 단계에 따르면 4단계 전염병 지역에서 비행기로 출발하는 경우에만 떤선년 및 껀터 공항에서 출발하는 모든 항공편은 비행 72시간 이내에 음성 테스트 결과 PCR 또는 신속 테스트를 받아야 합니다. 다른 지역의 승객들은 다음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하면 됩니다. 비행 72시간 전에 음성 테스트 결과 지참 또는 비행 출발 시점으로부터 최소 14일에서 12개월 이내에 백신을 총 접종 횟수만큼 완료했다는 증명서를 지참 또는 항공편 출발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코로나19 회복 또는 퇴원 증명서를 지참한 경우입니다. 승객은 의료신고서를 작성하고 5K를 준수하며 전염병 예방을 위한 약속을 완료해야 하고 기침, 발열, 호흡곤란 증세가 있는 경우 항공기에 탑승할 수 없습니다. 잔류 농약이 기준치를 초과한 베트남 쌀 ST25에 대해 벨기에가 리콜 조치를 했습니다. 벨기에의 쌀 수입업체는 잔류 농약 허용 기준치를 초과한 베트남산 쌀 퀸 ST25 쌀을 회수할 것을 알렸습니다. 베트남 농업농촌개발부 위생역학 및 식품위생에 관한 국가조사국 국가문의처 정보에 따르면 벨기에에 수출된 고품질 향미 품종 ST25 브랜드 피메일 임페리어에 출하 완료되었다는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제품을 회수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허용 기준값을 초과하는 농약 잔류물, 특히 트리시클라졸을 농약으로 사용하지 말 것을 권장했습니다. ST25 쌀 수출업체인 비나맥스 그룹은 벨기에의 연합식품안전청과 협의하여 수출된 쌀의 품질을 자체 점검했습니다. 검사 결과 잔류 농약 수준은 0.017 마이크로그램 트리시클라졸로 EU 규제 임계값을 초과했지만 최대 허용 잔류물 기준치 0.01 마이크로그램에 불과했다고 말했습니다. 비나맥스 그룹은 고객에게 이 제품을 구매하지 말고 환불을 위해 창고로 반품할 것을 요청하는 리콜 통지를 적극적으로 게시했습니다.
호치민시의 8개 버스 노선이 10월 25일부터 재개통됩니다. 구체적으로 5개의 보조금을 받는 버스 노선으로 14번 노선 동부 버스 정류장에서부터 3위 밍따이 버스 정류장까지, 20번 노선 빈탄에서 냐베 구간, 27번 노선 사이공에서 아우코 버스 정류장을 지나 안송 버스 정류장 구간, 29번 노선 깔라이 페리에서 투득 파머마켓 구간, 141번 노선 BCR에서 롱중을 지나 린중 수출 가공무역 구간, 하루 60회 운행합니다. 다음은 3개의 보조버스 노선, 65번 노선 벤탄에서 깐망짱을 지나 안수엉 버스 정류장 구간, 74번 노선 안수엉 버스 정류장에서 구찌 버스 정류장 구간, 79번 노선 구찌 버스 정류장에서 멘독 사원 구간은 하루 54회 운행합니다. 이전에 10월 5일 시 교통부는 질병 예방 및 통제 기준을 충족하도록 4개의 버스 노선, 77번 노선, 90번 노선, 127번 노선, 128번 노선이 건저 지역에서 운영되도록 먼저 허용했습니다.
이상으로 ANHTV 베트남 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